안녕하세요, 파블박사입니다. 예, 오늘은 정말 비가 오네요. 날씨를 믿어서는 안 될 게, 제가 분명히 날씨를 확인하고 왔거든요, 이곳에. 예, 다른 지역은 비가 내린다 했고, 특히 여기 같은 경우는 비가 안 온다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제가 매번 주기적으로 지금 계속 확인을 했는데 비 안 온다 해놓고서 지금 여기 와보니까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1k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참 황당합니다. 정말 난처하네요. 일단은 예, 이렇게 되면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은 한번 돌아보기로 합니다. 아니, 홍다리 암컷이 지금 뒤집혀 있는데, 예, 지금 거의 구살생, 예, 거의 지금 힘이 잃어간 상황이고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기로 합니다. 예, 어제는 여기 안 잡히는 곳에 지금 와봤는데, 예, 역시 비가 오는 상황에도 예, 곤충이나 이런 동물들은 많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예, 갓 이제 개구리가 된 청개구리도 있고요. 벌도 죽어 있고, 어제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오늘은 지금 사슴벌레가 나와줬나 한번 볼게요. 오늘 개구리가 지금 많이 나와줬어요. 여기 일령이랑 그냥 예, 딱 각 개구리 된 예, 청개구리도 있고요. 여기 톱사 암컷. 예, 여기 톱사 암컷 발견했습니다. 예, 비가 오니까 톱사가 나오네. 예, 비 와도 채집은 강행이 됩니다. 그럼 비가 오면, 사실 여기 오면서 오는 기간 동안은 계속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리는데, 여기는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제 생각에는 비가 여기도 조금 머지않아 비가 많이 오지 않겠나 싶고요. 그래서 예, 후딱 둘러보기로 합니다. 예, 오늘 여기 또 나와줬을까 한번 볼게요. 예, 나방들은 엄청 많고요.
나방도 많고, 그리고 나방들이 비를 피하기 위해서 좀 숨어 있네요. 여기 하늘소. 예, 톱하늘소인데, 톱하늘소, 어제 봤던 톱하늘소네요. 예, 안 데려가기로 하고요. 나방만 보이고 여기는 안 보이네요. 아무래도 날라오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아쉽네요. 개구리만 보이고, 아, 개구리도 아니네. 나방. 아, 비줄기가 거세지고 있어요. 빨리 후딱 돌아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오는데 여전히 벌레는 득실득실합니다. 비가 왔는데 참사슴이 암컷 나와져 있고요. 여기 독사 수컷 로드킬 당했어요. 참사슴벌레 수컷 로드킬 당했고요. 안타깝네요. 여기 지금 보세요. 지금 장사 한 쌍이 또 나와 있어요. 참사슴벌레 한 쌍. 네, 주추비. 네, 지난주에 여기서 망암을 또 채집했는데, 네, 지금 통을 안 가져가지고 일단 통 들고 올게요. 네, 비가 와도 집주비는 계속됩니다. 네, 오늘은 완전 소소한 채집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도 암컷만 잡히지 않겠나 싶었는데 수컷도 나와주었고요. 나방이 지금 득실득실하네요. 여기 한번 걸쳐볼까요? 이 밑에 뭐가 있지? 구더기가 있어요. 박스 밑에 뭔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예, 황벌레 있고, 예, 아무것도 없네요. 만두전반 같은데 죽었네요. 네, 제가 보이시나요? 와, 지금 많이 있습니다. 많이 지금 날아다니는데 나방이 많이 있고요. 사슴벌레가 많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사슴벌레 찾아야죠. 자, 먼저 횡단보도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횡단보도 안에 지금 로드킬 당할 만한 사슴벌레가 있지 않구나 보고 먼저 지금 양쪽의 방향에 지금 차들이 오나 볼게요. 네, 차들 안 오고 있고요. 네, 비가 와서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일단 다시 이동을 해볼게요. 저기 무당개구리가 여기 나와져 있고요. 무당개구리. 이제 개체가 있을 만한 것을 지금 찾아볼게요. 아, 신발끈은 풀렸어요. 신발끈을 또 해야 되는데. 네, 빨리 먹지 않으면 모기가 물어요. 네, 비는 아까보다 좀 잔잔해졌는데 뭔가 나와졌을까 한번 볼게요. 벌써 매미철인가봐요. 지금 여기 매미가 나와졌네요. 유지매미인가? 학붕, 눈깜빡. 청개구리 같은데요? 안녕. 예, 밤나무인데요. 예, 비가 오는 와중에도 사슴벌레 암컷이 있네요. 아, 예, 넓적 사슴벌레 암컷이에요. 짜잔. 예, 밤나무 위에 엽사 암컷이 있었습니다. 이 근처에 또 뭐가 있을까 한번 볼게요. 예, 아무래도 이 아이가 지금 마지막 채집이 될 것 같고, 여기 멧돼지 조심하라고 지금 전선이 지금 있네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네, 전기가 흐르고 있고요.
너밤이 있으면은 그래도 수컷이 한 마리 정도 있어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수컷은 안 보이네요. 예, 오늘 채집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갈 길이 머네요. 네, 비는 멈출 줄 모르고 있고요. 그래도 지금 딱 보면은 한 10마리 정도 채집되지 않았나 싶은데 얼마 안 되겠군요. 여밤 한 마리, 강사 한 마리, 강사 한 마리, 강사 수컷, 그리고 톱사 암컷, 얘는 애사 같은데, 아, 예, 애사 암컷, 그리고 톱사 암컷, 그리고 홍다리 암컷. 아, 그리고 여기 또 얘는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아까 물에 빠져가지고 그냥 한번 살려는 볼게요. 그래서 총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마리입니다. 하필 채집통이 망가진 거 가져왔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